자, 이제 시나리오. 여기서 내가 어, 여기다가 뭘 추가하고 싶다?
이- 이미지요?
여기서 추가하고 싶은 거. 자, 여기서 내가 뭐 설, 성별을 추가하고 싶다. 젠더, 오케이?
네.
어. 그 다음에 젠더는 뭘로 할까?
남성, 여성.
음, 젠더는 models에서 char 필드로 여기서 이제 뭐 성별 이렇게 입력하고, 그 다음에 뭐 max length는 일.
네.
왜냐하면 여기다가 어, yn. 근데 이게 어떨 때는 우리가 y로 쓸 수 있고 다른 개발자는 이거를 어, w 쓸 수 있고 woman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여자를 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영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이게 딱히 없잖아.
네. 네. 네.
구분이 없기 때문에 다 들어가는 거야, 이건. 별로 좋지 않다, 이거는.
네.
그래서 자, 우리가 여기에 제약을 걸 수 있어. 들어갈 수 있는 거를. 어, 보통 제약이라 하면은 보통 안 좋은 건데 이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이라던가 여- 여기서의 제약은 좋은 거야. 왜냐면 다른 데이터가 발생할 확률을 막아주니까.
네.
이거 할 수 있는 게 choices라고 있는데 보통 여기다가 어, 이렇게 해서 만든다. gender choices라고 해서 음, 그 다음에 여기다가 클래스 이렇게.
아,
근데 얘는 상속을 받아야 돼. 뭘 상속을 받냐면은 models에는 TextChoices라고 있는데, 자, 여기서 어, 남자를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는 남자, 여자 이렇게 하면은 안 되지. 그러니까 뭐 male, female을 할까?
네.
어, M이라 할게. M. 근데 여기다가는 M 남성. 이게 참고로 지금 요게 생략된 거야. tuple tuple이야 이거.
네.
W는 뭐다? woman이다. 여성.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뭐냐면은 이거는 코딩할 때 코딩에서 쓰이는 코드.
네.
이건 디비에 실제 저장되는 코드.
네.
이거는 고객한테 보여지는 거. 이거는 파이썬용. 이건 데이터베이스용. 이건 뭐다?
고객.
어, 이게 다 다를 때가 있단 말이야. 같은 남성이라도.
그쵸.
어, 어 뭐, <clears throat> 어, man, woman이라 할까?
네.
어. 자, 코딩에선 이게 편할 수가 있어. 근데 디비에서는 굳이 이거를 뭐야? 다 저장하면 용량이 아깝잖아.
그쵸.
이렇게. 그 다음에 사용자한테 보여줄 때는 이렇게 하면 좋고, 여기다가 디폴트 값을 넣을 수 있어.
네.
디폴트를 뭘로 할까?
영.
어, 디폴트를 만약에 여성으로 한다 해볼게. 그러면은 gender choices에서 점을 눌러.
네.
그럼 이 보이니?
네.
요게 바로 나와, 코드에서.
음, 기본으로.
어, 이걸 하면 돼. 여기서 꼭 뭐 여기서 뭐 이렇게 안 해도 돼.
네.
이거 안 해도 돼.
알아서 들어가. 그러니까 이거는 틀릴 수가 없어. 어떤 사람이 뭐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안 쓰면 어, 어, 뭐라고 쓸까? 디폴트를 쓸 때 이거 써야 되는데 막 이거 써 소문자 쓸 때도 있고 F 쓸 때도 있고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럴 수가 없어. 이게 자동 완성이 도와주니까. 어. 근데 보통 이거는 뭐야? 이건 어때?
음.
이거는 보통 남자 여자는 선택사항이잖아.
네.
그래서 blank, blank true는 입력할 때 어, 빈값을 입력받겠다, 허용하겠다 라는 뜻이야. 아무튼 내가 이걸 했어.
네.
자, 아무튼 요렇게 상태값을 할 때는 이런 걸 쓰는 게 좋다. 코딩 실수를 줄여준다. 이거 이거 자바로 치면은 enum 같은 거야. Enum이라는 게 있어, 자바에는. 음.
네.
자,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Migrate.
당연히 모델이 바뀌었으니까 뭐 해야 돼? Make migrations.
네. Choice.
잠깐만, 여기에다가 이거 빠졌어. Choices 이걸 써야 된다.
네.
Make migration. Make migration 할 때도 우리가 account 만들잖아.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좋아. 꼭.
아.
어, 꼭 이걸 해주는 게 좋아.
네.
그 다음에 당연히 뭐 해야 돼?
Migrate.
Migrate. 그러면은 됐다.
들어가고.
여기까지 성공.
네.